나 이제 화장실 가면 오 분 만에 나오잖아.
음.
오십 넘어서부터 변비 걸려가지고 화장실 가는 시간이 너무 길어지더니 이제 일주일에 한 번 갈까 말까 하더라고.
음. 음.
변비에 좋다는 거 다 해봤지.
음.
식이섬유, 하루 물 이 리터, 변비약.
음.
근데 소용없더라. 처음에는 화장실 잘 가는 것 같더니 이전보다 더 안 좋아지는 거야.
음. 음.
그래서 병원 가봤더니 오히려 너무 자주 먹어서 장이 힘을 잃고 약에 의존하게 되는 거라더라.
음.
아니, 좋다고 해서 먹었는데 아우, 나 정말 너무 심란한 거야. 근본적으로 해결은 안 되고 계속 식이섬유랑 물 많이 드시면 돼요 라고 하는데 말이 돼?
음.
그래서 내가 친구한테 하소연을 했더니 그 친구 남편이 가정의학과 의사거든.
음.
그분이 조용히 그러더라고. 사실 진짜 문제는 전해질 부족이에요. 장이 수분을 흡수해야 근본적으로 해결이 가능한데 전해질이 없어서 수분이 흡수가 안 되는 거예요 라고 하더라고.
음.
근데 이 전해질은 나트륨을 섭취해줘야 채워지는데 이건 잘 안 알려준다는 거야.
음.
그때 깨달았지.
음.
생각해봐. 물 아무리 많이 마셔도 화장실만 계속 가잖아? 나트륨을 안 먹어서 전해질이 부족하니까 수분이 흡수가 안 돼서 다 소용없었던 거지.
음.
그러면서 그분이 저도 이거 먹어요 하고 소금집 용육소금을 알려주더라고. 사십 년간 연구한 장인이 소금집이라는 설비를 설계하고 특허까지 받아서 추천한다더라고.
음. 네.
요즘 바다 오염 문제 심각한 거 알지? 그래서 그런지 소금집처럼 불순물을 완벽 제거해주는 설비를 사용한 소금 먹어야 된다고 신신당부를 하더라. 덕분에 믿고 마신 지 벌써 육 개월 됐어, 지금.
음.
아침 공복에 소금물 한 잔 마시고 한 삼십 분 후에 신호 딱 와서 가는데 내가 소금집 용육소금으로 소금물 마셔서 망정이지 화장실 공포증 생기는 줄 알았어. 무작정 맹물, 식이섬유랑 변비약만 먹지 말고 소금집 용육소금으로 소금물 마셔봐. 나도 반신반의했는데 진짜 살았잖아. 약이 아니라 영양소로 장 건강 찾으니까 얼마나 좋아?